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부정맥학회 두근두근 캠페인 아나운서 정주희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 시간에는 뇌졸중의 주요 원인인 이 심방세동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 모셨는데요. 대한부정맥학회 홍보이사이시며 현재 아주대학교 병원 이 순환기 내과에 재직 중이신 황교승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저는 대한부정맥학회 홍보이사를 맡고 있는 아주대병원 황교승입니다.
네, 먼 걸음 해주셨습니다. 어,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김영훈 교수님께서 이 심방세동이라는 것에 대해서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이 심방세동이라는 거는 도대체 왜 생기는지 가장 궁금합니다.
이 심방세동은 이런 어떤 단일 하나의 원인이 아니고 여러 원인들이 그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래도 가장 많은 우리 흔히 원인으로 생각하는 것은 나이가 되겠습니다.
네.
나이. 그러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피부에 이제 노화가 생겨서 주름이 생기듯이 심장, 특히 심방에도 이런 그 노화가 생기는 겁니다.
어, 네.
그래서 그 해부학적으로도 구조적으로도 이런 섬유화라든가 이런 게 생겨서 그 심장 근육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에 따라서 또 전기적으로도 여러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기존에 갖고 있는 심장 질환들, 뭐 예를 들자면 판막 질환, 심근병증 이런 것들이 또 원인이 될 수가 있겠고, 또 심장이 아닌 다른 원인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고혈압 환자들. 우리가 고혈압 환자 중에 심방세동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죠.
고혈압.
그리고 또 대표적인 거는 이제 음주.
음.
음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전날 과음하고 나서 어 뒷날 이렇게 발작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심방세동이.
네.
그래 병원에 가서 이제 진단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음주 때문에 어, 심방세동이 왔다고 딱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 분들은 음주 술만 안 마시면 또 심방세동이 안, 댕기, 안, 안 생기는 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심방세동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어떤 검사를 해야 될까요?
예, 심방세동은 뭐 이제 가장 우리가 중요한 검사는 심전도겠죠. 심전도로 우리가 진단을 합니다.
심전도.
네.
어, 저도 심전도 해본 적 있는데 막 팔이랑 가슴이랑 막 이렇게 붙이더라고요.
그렇죠. 예, 팔다리에 붙이고 찍는 아주 간단하고 아주 비용도 제일 싸고 이런 그 검사가 되겠고, 이제 심전도는 이제, 이제 좋은데, 그런 그 심방세동이 있을 때 우리가 찍으면 바로 진단이 되지만, 이제 보통 심전, 심방세동이 처음 시작할 때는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심방세동이라는 병이 있다가 없다가 하게 됩니다.
네. 네. 어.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심전도를 없을 때 찍으면 어, 정상 소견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어, 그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스물네 시간 심전도라는 게 있습니다.
음.
활동 심전도로 해가지고 몸에 붙이고 이제 댁에 가시는 거죠.
네.
그리고 활동하면서 그 스물네 시간 동안 이제 기록되는 그 심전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요즘은 그 이벤트 리코더라 뭐 해가지고 그
네.
이벤트 리코더요?
코드에 이벤트 리코더라 해가지고 그 이런 발작이 느낌이 있을 때 뭐 휴대폰까지 들고 다니다가 가슴에 갖다 대면 기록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언제든지 증상이 있을 때 환자가 이렇게 그 갖다 대면 그 기록이 돼서 우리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이것도 안 될 때는 아예 이제 우리, 우리 손가락 한 두 마디 정도 되는 이 기기를 피부 밑에, 그 가슴 피부 밑에 삽입을 해가지고 어, 한 이 년 내지 삼 년까지 우리가 기록을 하게 됩니다.
오. 네.
그, 그런 경우, 그런 식으로 해서 아주 장기간 동안 그 기록을 해서 또 심방세동을 어, 진단하는 방법이 있죠.
어. 네, 교수님께서 앞서 이 심방세동의 원인 중에 하나가 나이라고도 언급을 해주셨어요.
예, 맞습니다.
고령에서 발병률이 좀 높다라는 말인데, 그럼 이 국민건강검진에 심방세동 진단이 포함이 당연히 돼 있겠네요.
네, 안타깝게도 그런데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어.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이게 고령에서 심방세동이 많이 발생하고, 또 심방세동이 발생하면 여러 가지 그 우리 몸에 뇌졸중이라든가 이런 안 좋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건강검진에 포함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한데, 우리가 다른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다 할 수 없다면 어, 고령 환자들, 나이가 우리가 중요 원인이기 때문에 육십오 세 이상의 고령 환자들이라도 우선적으로 시범적으로 어, 시행해 보는 것이 어떤가 그런 어, 생각을 해봅니다.
네. 어, 그리고 교수님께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 심방세동을 예방하기 위한 팁을 좀 알려드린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일단 뭐 심방세동은 일단 진단이 중요하겠죠. 근데 진단을 그럼 어떻게 진단하냐? 집에 평소 생활하는데, 아, 근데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음.
간단한 방법이 뭐냐면, 저희 그림에 보이시다시피 우리가 어, 한의학에서 주로 하는 진맥이 있죠. 요골동맥이라는 그 혈관이 있는데, 그걸 만지면 우리가 맥박을 느낄 수가 있죠.
네.
맥박을 느끼는데 이게 이제 규칙적으로 어느 정도 일정하게 가면 괜찮은 건데, 이제 또 이게 불규칙하게 이게 뛰는 경우가 있습니다. 맥박을 만지다가 그 불규칙하게 뛰더라도 어쩌다 한 번씩 건너뛰는 느낌 있는 거는 괜찮은데 일시적으로 어, 불규칙하게, 아주 불규칙하게, 예를 들면 다닥 다다다다닥 딱딱 이런 식의 불규칙한 맥박이 뭐 일 분 이상 간다.
네. 어, 네.
아, 그런 걸 느끼시면 이거는 진료를 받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병원 가서 심전도 찍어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이제 그, 그 이런 심방세동을 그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 음식을 먹을 때 너무 짜지 않게 먹고 이런 식의 한다든가 이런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게 되겠죠.
네.
예.
네, 오늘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좀 이 이야기를 좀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교수님 말씀대로 좀 뇌졸중을 일으키는 주요 원인인 심방세동에 대한 정보를 어, 많이 알려주셨는데 어, 오늘 이걸 보고 계신 분들께서도 좀 공유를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심방세동의 위험성에 대해서 오늘 함께해 주신 황교승 교수님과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